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갓연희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요베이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죠. 페가수스 블라스터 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린 영상을 찍었었습니다. 요번 영상에서는 같은 일본판이거든요. 같은 일본판인데 한국에 정식으로 출시가 된 일본판입니다. 이게 한국명으로 변경이 안 된 채 한국판으로 출시가 된 건지, 아니면은 업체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대형마트에 판매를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어떠한 대형마트에 가보니까 이 제품이 있더라고요. 바로 요겁니다. 베이블레이드X CX 06 폭스 브러쉬 라는 제품이고요. 조합법은, 그러니까 조합법이래. 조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9에 70, 그런 다음에 GR입니다. 여기에 이제 3개의 베이가 들어가 있는데요. 첫 번째 레어 970에 GR, 두 번째 10인가요? 1080에 DB, 그 다음에 10인가요? 0인가요? 이게 0이랑 붙어 있어 가지고 잘 모르겠네. 하나가 이제 세 번째인데 옐로우에 이게 세 번째예요, 이게. 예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제품 제가 두 개 정도를 구매를 했습니다. 두 개 정도를 구매했고, 두 개 안에 레어가 나온다면은 영상은 바로 종료가 될 것 같고요. 안 나온다면 아마 다음 영상에서도 아마 이 제품 레어 뽑는 제품을 아마 영상을 찍을 것 같습니다. 안 찍을 수도 있고요. 그럼 개봉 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립하고 왔는데요. 첫 시도만에 나왔습니다. 첫 시도만에 레어 베이가 나왔고요. 조합을 하면 이런 모습이에요. 여기에 9에 70에 GR입니다. 폭스 브러쉬 레어 베이죠. 여기 보시면은 이 베이의 성수라고 해야 되나요? 들어있네요, 여기. 네, 당연하죠. 들어있는 게. 그러면 두 번째 베이 박스도 개봉해서 찾아오겠습니다. 자, 다시 왔는데요. 두 번째도 레어 베이가 나왔습니다. 중복으로 나왔어요.
왜 안 잡혀? 자, 중복으로 나왔습니다. 예. 이게 중복으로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. 예. 자, 이렇게 중복으로 두 개의 영속이 나왔습니다. 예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